HP Color LaserJet Pro M 일팔이, 일팔오 및 M 이팔이, M 이팔오 프린터 시리즈 개봉 및 설정 방법. 상자를 열고 모든 케이블과 문서를 꺼냅니다. 상자를 옆으로 놓고 손잡이를 사용해서 프린터를 상자에서 꺼냅니다. 스티로폼을 제거하고 옆에 치워둡니다. 프린터를 비닐에서 꺼내고 프린터를 감싸고 있는 모든 테이프와 포장을 제거합니다. 스캐너 덮개를 들어 올리고 테이프와 폼 시트를 제거하고 스캐너 덮개를 닫습니다. 용지 입력함을 빼냅니다. 용지 조정대에서 파란색 손잡이를 눌러서 조정대를 최대한 바깥으로 밉니다. 사용하지 않은 흰색 레터 또는 에이포 용지를 입력 용지함에 넣습니다. 조정대가 용지의 가장자리에 닿도록 조정대를 조정하고 입력 용지함을 넣습니다. 프린터 전원을 연결하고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프린터 전원이 켜지고 초기화 과정이 시작됩니다. 프린터 제어판에서 언어를 선택하고 예를 터치하거나 확인을 눌러서 확인합니다. 위치를 선택하고 예를 터치하거나 확인을 눌러서 확인합니다. 네트워크 설정 환경을 선택합니다. 아이티 부서가 네트워크 설정을 다루는 경우 아이티 관리형을 선택하고 아닌 경우 자가 관리형을 선택하고 예를 터치하거나 확인을 눌러서 확인합니다. 컴퓨터 또는 모바일 기기에서 일이삼 점 HP 점 컴으로 이동하고 HP 스마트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해서 프린터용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합니다.